밤공기가.
팀장님!
필승! 너 몇 개야?
아이고, 뭐야. 팀장님 뭐 해병대 나오셨어요?
<laughs> 아니, 나 방금. <laughs> 아, 오늘 왜 제가 경례를 붙였냐면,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우리 해병대 형님이 타고 다니던 잘 관리된 더뉴 카니발 11인승을 준비를 했습니다.
네.
근데 11인승 아시죠? 님이 걸려가지고 느긋하신 분들, 근데 11인승 찾으시는 분들이 꽤 많더라고요.
그렇죠. 맞아요.
와우, 제가 가격은, 또 이런 말 해도 되는지 모르겠는데 전국 최저가로 준비했습니다. 함께 가시죠. 우리 해병대 형님이 타던 카니발 보러 가자. <laughs> 안녕하십니까, 킹카 구독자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은 우리 해병대 형님이 관리를 너무 잘해주셨다는 더뉴 카니발 2.2 디젤 11인승의 프레스티지 등급의 차량을 가지고 나왔고요. 그만큼 우리 형님이 오일을 주기적으로 관리도 잘해주시고 차 상태도 너무 좋습니다. 우리 형님 관리를 잘했는지 이제부터 샅샅이 한번 살펴보도록 할 건데요. 이 차량 간단하게 스펙 설명드리면 2019년형이고요. 2018년 7월에 출고된 차량입니다. 차량 상태는 이렇게 봤을 때 너무 깨끗하게 잘 관리를 해주신 것 같고요. 자, 이 차량 또 11인승 차량이기 때문에 limit이 걸려있죠. 110km 밖에 주행을 못해요. 하지만 또 자동차 세금이 1년 세금이 65,000원 밖에 안 나온다는 또 장점을 가지고 있는 이 차량이죠. 또 가족들 태우고 너무 빨리 달리면 뭐 하실 거예요? <laughs> 천천히 느긋하게 운행하시는 분에게 강력하게 추천드리는 매물입니다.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제가 뭐 가격 조사를 딱 해봤더니 11인승 디럭스 등급하고 가격이 비슷합니다. 오히려 더 저렴할 수도 있는 이 차량 가격적인 메리트 꽉 잡고 나왔으니까요. 영상 끝까지 시청 바라겠습니다. 자, 이 차량 주행거리도 8만 킬로를 살짝 넘어선 주행거리를 가지고 있고요. 차 상태도 너무 좋다라고 제가 몇 번 강조드리는데 우리 해병대 형님이 관리 너무 잘해주셨다 그래가지고 저도 몇 번, 두 번, 세 번 강조를 해드리고 싶고요. 아시죠? 막 팔각모에 각 잡듯이 자, 이 차량 관리를 너무 잘해 주신 것 같은데, 자, 그러면 이제부터 설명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면부 유리 상태 깨끗합니다. 자, 돌방도 없어요. 역시 고속주행 limit이 걸려있기 때문에 고속주행 많이 안 하신 것 같아요. 자, 유리 상태도 너무 깨끗한 상태 유지를 하고 있고요. 보닛도 깨끗합니다. 뭐 그렇다고 해서 완전 뭐 백옥같이 막 그렇게 깨끗하진 않지만 살짝살짝의 돌팀 현상은 있지만 딱 봐서 와서 봤을 때는 거의 티가 안 날 정도로 아주 깨끗하게 관리를 잘 해주신 것 같고요. 자, 보시게 되면은 헤드램프도 백화 현상 없이 너무 깨끗해요. 뭐 19년형인데 뭐 백화 현상 일어나면 그것도 좀 이상하겠죠. 자, 보시게 되면은 그릴 상태도 아주 깨끗한 상태 유지를 하고 있고요. 그렇다고 해서 뭐 생활의 흔적은 없다라고 <laughs> 말씀을 못 드리지만 보편적으로 봤을 때, 그냥 일반적으로 봤을 때 깨끗하다라고 느껴지고 있고요. 헤드램프 반대쪽도 아주 깨끗하게 관리 잘 해주셨습니다. 밑에 쪽에 보시면 범퍼 하단 부위에는 큰 기스 없이 깨끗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전방 센서 들어가 있습니다. 여기 보시게 되면 안개등 쪽에 여기 살짝 흠집 있는 부분이 있고요. 전반적으로 깨끗해요. 관리를 잘 해주신 것 같아요. 엔진 소리도 너무 좋고요. 해병대의 기운이 느껴지는 더뉴 카니발 11인승 프레스티지 등급의 차량, 이제 운전석 측면으로 넘어가겠습니다. 필승 가시죠! 자, 이제 운전석 측면부에 왔습니다. 자, 타이어 트레이드 먼저 말씀드릴게요. 타이어 트레이드 많이 남아 있습니다. 한 70% 정도 남아 있다고 보여지고 있고요. 편마모 없이 균일하게 소모돼서 제가 봤을 때는 하체 소음도 하나도 없고요. 차 상태 너무 좋습니다. 자, 보시게 되면은 휀다 부분에 흠집이라든지 뭐 기스 같은 거 보여지지 않고 있고요. 뭐 약간의 생활의 흔적만 느껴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사이드미러 파손되거나 흠집 난 곳 없이 깨끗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약간의 이쪽 끝부분에는 붓터치가 하나 들어간 모습이 보여지고 있습니다. 자, 앞도어 쪽도 깨끗해요. 깨끗하지만 이쪽에 붓터치 한 2개 정도 들어간 모습 보여지고 있고요. 비교적 깨끗해요. 깨끗하고 이쪽 밑에 쪽에도 붓터치가 한 2개 정도 들어간 게 보여지고 있습니다. 자, 뒷도어 쪽도 깨끗하고요. 깨끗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자, 카니발 같은 경우에는 오슬이 들어가 있는데요. 오슬 상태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자, 오슬 이음 없이 잘 열리는 모습 보여지고 있고요. 자, 오슬은 꼭 확인해 보셔야 돼요. 자, 오슬 나가면은 한 45만원 정도 들어가죠. 근데 지금 기아에서 무상 수리는 해드리고 있습니다. 1회에 한해서. 자, 옷을 문제없이 잘 열리고 닫히는 모습 보여지고 있고요. 쿼터도 아주 깨끗한 상태 유지를 하고 있고요. 역시 우리 해병대 형님 매너남이죠. 자, 사이드 스텝 들어가 있고요. roof rack 들어가 있습니다.
휠 상태도 너무 좋고요. 휠은 제가 아까 말씀 안 드렸는데 거의 기스 없습니다. 이 부분 사진을 첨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뒷타이어 트레이드도 많이 남아 있습니다. 한 70% 정도 남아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우리 해병대 형님 운전 잘하신 것 같아요. 자, 휠 상태도 아주 깨끗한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다이아몬드 커팅 휠이 들어가 있고요. 오, 상태 좋은데요? <laughs> 필승! 후면부로 가겠습니다. 가시죠! <laughs> 자, 더뉴 카니발 후면부에 와 있습니다. 자, 테일 램프 상태도 뭐 흠집 난 곳 없이 깨끗한 상태 유지를 하고 있고요. 범퍼 하단 부위도 아주 깨끗하게 관리 잘 해주신 것 같고요. 후방 센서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후방 카메라 들어가 있고요. 오, 약간 이쪽 부분만, 가니쉬 부분에만 약간 흠집이 있고 대체적으로 깨끗한 상태 유지하고 있지만 약간의 생활의 흔적은 조금씩 조금씩 있다고 보여지고 있고요. 뭐 오셔가지고 막 새 차처럼 깨끗하다 이렇게 느끼시면 안 돼요. 어느 정도 생활의 흔적은 남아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오, 상태 너무 좋습니다. 가격 대비해가지고. 자, 그러면 트렁크 공간 옷을 옷을이 쭉 <laughs> 전동 트렁크는 없고요. 예, 전동 트렁크는 없다라는 거 말씀드리고 싶고요. 자, 내장재는 살짝살짝의 흠집은 보여지고 있습니다. 자, 11인승 차량이기 때문에 1열, 2열, 3열, 그리고 4열은 이쪽에 숨겨져 있죠. 자, 4열은 나중에 한번 보시면 이렇게 쭉 피시면 4열 이렇게 나옵니다. 4열은 거의 많이 사용은 안 하시더라고요. 자, 4열 닫고, 오. 자, 11인승 차량이기 때문에 세금 혜택 있고요. limit이 있다라는 거 말씀을 드리고요. 자, 그러면 이제 보조석 측면으로 이동하겠습니다. 가시죠! 자, 이제 보조석 측면부에 나왔습니다. 자, 타이어 트레이드는 한 대략 70% 정도 남아 있고요. 휠 상태는 약간의 흠집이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이 부분은 사진을 첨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휀다 부분은 깨끗해요. 깨끗하고 뭐 크게 흠집이라든지 이런 부분 없이 그냥 약간의 생활의 흔적만 느껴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사이드미러 리피터 부분 뭐 깨지진 않았지만 약간의 흠집이 있는 부분 있고요. 붓터치 들어간 부분이 있습니다. 자, 앞도어 쪽도 깨끗해요. 깨끗하고 예, 크게 흠집이라든지 이런 부분 없지만 약간의 생활의 흔적은 느껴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뒷도어에는 살짝의 붓터치 들어간 부분이 몇 군데 있습니다. 한 세네 군데 정도 있고요. 앞도어 쪽도 하단부에는 살짝 흠집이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자, 이쪽도 한번 auto sliding door 한번 상태 보여드려야 되겠죠. 이음 없이 잘 열리고 잘 닫히는 모습 한번 보여드리고요. 잘 닫힙니다. 자, 쿼터 쪽도 깨끗한 상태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자, 이쪽 보시게 되면 뒷타이어 트레이드도 한 60에서 70% 정도 남아있는 모습 보여지고 있고요. 휠 상태는 깨끗한 상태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전반적으로 봤을 때 제가 봤을 때는 그래도 우리 형님이 운전은 잘하신 것 같아요. 뭐 크게 흠집 없이 또 잘 사용을 해주신 것 같고요.
아, 맞다. 제가 빼먹은 게 있는데, 우리 형님이 또 여기 실수해가지고 여기 사이드 스텝에는 이쪽 살짝 균열이 가 있습니다. 여기 우리 형님이 또 보도블록 긁었나? <laughs> 여기 깨진 부분이 있습니다. 이 부분 감안하셔가지고 보러 오셨으면 좋겠고요. 자, 이 차량 또 성능 기록부 한번 고지를 해드려 봐야 되겠죠. 자, 첫 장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자, 첫 장 보시면 쭉! 오, 예, 단순 교환 하나도 없는 무사고 차량이고요. 보험 이력은 한 45만원 정도 있는 것 같아요. 단순 그냥 범퍼나 이런 부분 수리를 하신 것 같고요. 예, 중고차 관리법상 단순 교환 하나도 없는 무사고 차량인 것을 보고 계십니다. 자, 그러면 두 번째 상태 점검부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상태 점검부 쭉 보시게 되면 어이구 <laughs> 짠 짠. <laughs> 자, 미세누유 한 방울 없이 올양호 차량입니다. 자, 그래서 우리 킹카 구독자 시청자분 형님들에게 강력하게 추천드리는 매물이고요. 그만큼 우리 해병대 형님께서 잘 관리를 해주신 것 같고요. 우리 해병대 형님이 첫 1대 차주분은 아니세요. 이 차량 용도 이력이 있고요. 마지막 차주분이 <laughs> 우리 해병대 형님이었다라는 거, 해병대 형님이 차량 관리를 마지막으로 엄청나게 잘해주신 것 같아요. 자, 11인승 프레스티지 등급의 더뉴 카니발 실내로 들어가서 실내 상태는 어떤지, 또 실내는 어떤 옵션이 있는지, 상남자가 타던 차는 어떤 옵션이 있는지 한번 보러 가실게요. 함께 가시죠. 또 찍는 거야? <laughs> 자, 저기 2열 상석에 도착을 했고요. 자, 시트 상태는 뭐 해지거나 찢어진 부분 없이 깨끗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고요. 자, 이렇게 팔걸이 하는 거죠. 11인승. 자, 요렇게 11인승이기 때문에 한 명씩 더 앉을 수 있는 자리가 확보가 됩니다. 자, 이쪽 옵션부터 한번 설명을 드릴게요. 뒷좌석은 이렇게 열선 시트 적용이 되어 있고요. USB 포트 들어가 있고요. 자, 여기 수납 공간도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컵홀더 이렇게 두 개 들어가 있고요. 자, 보시면 한번 3열로 한번 이동해 볼게요. 3열, 맞다. 제가 이걸 말씀 안 드렸네. 이렇게 도어 커튼이 들어가 있습니다. 2열에도 커튼 들어가 있고요. 자, 3열 한번 가면은 3열도 넉넉한 공간 나오고 있죠. 카니발. 자, 3열 너무 편한데요. 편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의자도 이렇게 접어가지고 이렇게 앉을 수가 있죠. 자, 3열에도 이렇게 sunshade 들어가 있습니다. 이렇게 sunshade 들어가 있고요. 이렇게, 야, 죽이는데요. <laughs> 자, 보시면 이 차량 실내등은 좀 꺼져 있어요. 제가 실내등은 출고할 때 다 해드릴 거예요. 자, 그러면 이제 1열로 한번 이동을 해보겠습니다. 자, 1열로 가시죠. 열선 시트는 끄고, 자, 도어 쪽에는 어떤 옵션이 있는지 설명드릴게요. 도어 상태는 비교적 깨끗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전동 사이드미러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자, 사이드미러 이음 없이 잘 접히고 펴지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썬팅 상태도 아주 좋습니다. 윈도우 버튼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윈도우도 이음 없이 잘 내려가고 올라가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2열 한번 보실게요. 2열도 이음 없이 잘 내려가고 잘 올라가는 모습 보여지고 있습니다. 자, 프레스티지 등급이기 때문에 전동 시트 적용이 되어 있고요. 전동 시트 이음 없이 잘 동작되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시트 상태는 약간의 뭐 여기 때는 묻어 있지만 해지거나 찢어진 부분 없이 깨끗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자, 탑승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자, 보조석 시트도 전동 시트 적용이 되어 있고요. walk-in 시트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이음 없이 잘 동작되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해지거나 찢어진 부분 없이 깨끗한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자, 탑승해 보실래요? 탑승해 보시면 대시보드 상태도 아주 깨끗한 상태에 유지를 하고 있고요. 우리 해병대 형님이 제가 봤을 때는 담배도 안 피우신 것 같아요. 아주 담배 냄새도 하나도 안 나고요. 우리 역시 해병대 형님 <laughs> 제가 분위기를 보니까 그렇게 옵션이 풍부한 것 같진 않아요. <laughs> 역시 상남자의 기운이 느껴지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쪽부터 한번 옵션 설명을 드려볼까요? 자, 이쪽 보시게 되면은 차체 자세장치 들어가 있고요. 주유기 버튼 들어가 있고, 여기 보시면 계기판 밝기 조절하는 거 <laughs> 들어가 있습니다. 근데 우리 형님이 그냥 아주 넉넉하신 분이시네. 저 기름 보이시죠? 535km를 주행할 수 있도록 <laughs> 기름을 꽉 채워가지고, 꽉은 아니지만 거의 많이 넣어가지고 판매를 하셨어요. 자, 주행거리는 83,669km를 정확하게 주행한 차량이고요. 자, 오토 라이트 적용이 되어 있고요. 이쪽 보시게 되면은 미디어 장치를 조작할 수 있는 버튼, 이쪽은 크루즈 컨트롤을 조작할 수 있는 버튼이 들어가 있습니다. 핸들 커버도 이쁜 거 끼워 놓으셨네요. 와우, 우리 형님 따봉. <laughs> 자, 보시게 되면은 하이패스 ECM 하이패스 룸미러 장착이 되어 있고요. 뒤쪽으로는 2채널 블랙박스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자, 밑에 쪽에 보시게 되면 정품 내비게이션 장착이 되어 있고요. 애플 카플레이어, 안드로이드 오토 다 적용이 됩니다. 자, 후방 카메라 화질 한번 보여드려 볼까요? 후방 카메라 화질도 아주 깨끗하게 잘 나오는 모습 보여지고 있고요. 자, 밑에 쪽에 보시면 공조기 버튼, 뭐 앞쪽 뒤쪽 조절할 수 있는 버튼 들어가 있고요. 밑에 쪽으로 보시게 되면은 USB 포트, AUX 단자, 그리고 12V 시거잭 들어가 있습니다. 자, 이 차량 더뉴 카니발이기 때문에 8단 미션이 적용이 돼 있고요. 오, 그래도 우리 형님은 이렇게 보시면 저 에코 모드 설정할 수 있는 버튼 들어가 있고요. 열선 시트, 통풍 시트, 그 다음에 핸들 열선. 자, 동승석에도 열선 시트, 통풍 시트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오, 1인 신조는 아니었는데 키는 2개 보유하고 있습니다. 이부 컵홀더 있고요. 보편적으로 보면은 카니발 차량들이 여러 명이 사용을 하기 때문에 때가 많이 껴있긴 하거든요. 근데 뭐 이 차량 관리는 잘 해주신 것 같아요, 우리 형님이. 자, 보시게 되면 암레스트 공간에도 보시게 되면 USB 포트, 시거잭 들어가 있고요. 오, 상태 좋습니다, 진짜. 여기 보시게 되면은 뭐 핸들의 진동이라든지 이런 부분 전혀 느껴지지 않고요. 관리는 정말 따봉으로 잘 해주신 것 같아요. 차 상태 너무 좋습니다. 이렇게 공간도 있고요. 오, 완전 따봉인데요, 우리 형님. 자, 이렇게 뒤에를 볼 수 있는 것까지 있고, auto sliding door. 자, 한번 이렇게 열면은 원터치로 다 적용이 되죠. 자, 이음 없이 잘 동작되는 모습 보여지고 있고요. 잘 다시 닫겠습니다. 자, 보시면은 상태 너무 좋습니다. 우리 형님이 잘 관리해 주신 것 같고요. 자, 나가서 가격 오픈하도록 하겠습니다. 거의 제가 봤을 때는 이 차도 그렇게 옵션이 풍부한 건 아니지만 가격도 그만큼 저렴합니다. 자, 나가서 잘 우리 해병대 형님이 잘 관리한 이 차량 가격 오픈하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가시죠. 자, 이제 가격을 오픈할 시간이 왔습니다. 자, 더뉴 카니발 11인승 차량 프레스티지 등급이죠. 자, 우리 해병대 형님이 잘 관리하던 차량인데 내가 해병대 너무 얘기했나? <laughs> 자제를 해야 될 것 같아요. 뭐 악플 막 달리는 거 아닌지 제가 좀 걱정이 됩니다. 하지만 재미로 봐주시라는 거 강조를 드리고요. 자, 이 차량 관리 너무 잘 되어 있고요. 우리 킹카 구독자 시청자분에게 드릴 수 있는 금액은, 금액 오픈하기 전에 이 차량 거의 디럭스 등급의 차량보다 저렴하게 준비했다라는 거 다시 한번 강조드리고 싶고요. 자, 가격 오픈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킹카 구독자 시청자분에게 드릴 수 있는 금액은 1,700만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 차량 상태 좋아 보이는데? 오, 한번 가서 구경해 볼까? 한번 주행해 볼까? 하시면 바로 위에 2번으로 전화 드리면 아니죠. 주시면 제가 친절하게 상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끝난 거 아니죠? 빡! 소원성취! 빡! 만수무강! 빡! 만사형통! 부자 되셔가지고 킹카에서 차를 구매해 주시기를 간곡하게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